그 세련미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. 부단히 하나의 길을 집중을 하고 몰입을 해서 나아갈 때 그 어떤 정신적인 깊이, 심리적인 깊이가 만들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.
제가 후배로서 여러 번 전시장에서 뵙고 모시고 많이 다녔습니다.
제가 복이 참 많습니다. 엊그제부터 거리두기 완화가 돼가지고 이렇게 오래간만에 화우들을 뵙게 되니까 너무 기분이 좋고 복이 많구나 하는 것을 새삼 절감합니다. 이렇게 날씨도 좋고 화창한데 여러 우리 화우들 또 선배님들 또 후배님들 이렇게 와주셔서 아주 굉장히 기분 좋고 영광으로 생각을 합니다.
히말라야를 몇 번 갔다 오고 나서 그 해발 7000m 이상 그 산의 만년설을 보고서 감흥을 받아서 그쪽 산을 많이 그립니다. 안나푸르나, 이쪽에 마차푸차레, 또 저쪽에 파리에 프랑스에 있는 또 몽블랑, 또 스위스의 융프라우, 이런 산들의 그 만년설의 매료가 돼가지고 그런 산을 즐겨서 많이 그렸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여기 전시는 봄이기 때문에 이쪽은 봄의 기분, 이쪽은 여름의 기분, 저쪽 방은 지가 늘 그려오던 가을 풍경, 그렇게 이렇게 3단계로 나눠서 작품을 준비해봤고, 역점을 둔 것은 이 방입니다. 새로운 작품들이기 때문에 거의 다 30호로다가 통일시키고 액자도 다 똑같이 나무로 다 끼웠습니다. 그랬더니 분위기가 훨씬 나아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참여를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, 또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